당장 문 열어 경찰이 8살 여자아이를 납치한 용의자가 있는 호텔 방에 들이닥칩니다 먼저 빈손인지 확인하려고 하는군요 경찰관들이 안으로 돌진합니다 초인종 카메라에 아이와 엄마가 보이자 더욱 다급해집니다 악몽이 시작되었을 때 엄마와 딸은 텍사스의 포트워스 근처를 산책하고 있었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아이의 엄마는 필사적으로 유괴범과 싸우려 했지만 베 범은 차 안에 있던 어린 소녀와 함께 도망쳤습니다. 8시간 후 경찰은 인근 호텔 주차장에서 보주 차량을 발견했습니다. 경찰관들은 아이의 흔적을 못 보고 떠났지만, 포트워스 경찰서의 경찰관들은 같은 호텔로 가서 프런트 호텔 직원과 함께 범인을 잡기 위해 더 수사를 해야 했습니다. 333호에 대한 방정보를 가지고 계십니까? 그 사람 이름과 호텔에 들어온 시간 등등 모든 정보가 필요합니다. 드디어 몽타주 호텔 직원의 설명과 일치하는 것을 사람을 발견한 것 같습니다. 맞는 것 같습니다. 피해 아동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 경찰들은 333호로 달려가 용의자에게 수갑을 채웁니다. 경찰은 필사적으로 방을 뒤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소녀를 찾았습니다. 어린 소녀가 어둠이 밑에 감춰져 있던 빨래 바구니에서 고개를 불쑥 내밀었습니다. 피해 소녀는 용의자가 가족을 해치겠다고 협박했기 때문에 어떤 소리도 내지 못했습니다. 용의자 마이클 웨이 납치 혐의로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방금 똑똑히 들으셨나요? 납치 혐의로 종신형을 받다니 정말 속이 다 시원하군요. 어떻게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형량을 때릴 수 있는 걸까요? 한국이었다면 심신미약, 초범, 재범 우려나즘 등등 온갖 이유를 붙여 방생했을 텐데 말이죠. 정말 범죄자는 모두 미국으로 인도하는 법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Help me, help me,